폐가 안 좋으셔서 뭐 이제 만성 기침이나 또 천식이나 기관지나 인후염 이쪽이 안 좋으신 분들, 그리고 이제 어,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신경통 같은 거 또 이제 그런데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꽃이 이뻐서 관상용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. 어, 그런데 뭐 이것을 이제 찾는 분들은 뭐 거의 폐나 호흡기, 기관지 쪽에 어, 그러신 분들이 많이 이제 찾는 거거든요. 이 앵초는 특별한 독성은 없다고 알려져 있거든요. 어, 지금 막 올라올 때 채취해가지고 어, 데쳐서 어, 나물 하셔도 좋고요. 꽃이 올라오면 꽃만 또 채집을 해서요. 이제 꽃차로 뿌리도 이제 채취를 하셔서 어, 전천후로 말려서 약재로도 사용을 하고, 어, 여러분들 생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하나 채취해서. 자, 뿌리를 보시면요. 어, 이렇게